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knktv 박종길입니다. 어제 그제 제가 긴급 취재 일이 있어서 여러분 찾아뵙지 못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홍익대학교 전성인 교수가 경향신문에 게재한 칼럼입니다. 권력감시 어떻게 할 것인가? 참 권력의 암투, 바로 이 모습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보면서 많은 피로감에 지금 현재 처해 있습니다. 코로나와 더불어 이 권력, 이 정쟁 언제 끝날 것인가, 이것을 신랄하게 비평한 우리 전성인 교수 경향신문의 날카로운 칼럼 지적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참 걱정이네요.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천 명대를 넘어섰습니다. 천삼십 명대가 넘어서서 천팔십사 명이 됐습니다. 천팔십사 명. 특히 더 걱정스러운 것은요, 코로나, 즉 영국에서 지금 유입된 변이 코로나가 우리 일가족 세 명이 확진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박종길 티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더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돌이켜보면 다사다난하지 아니했던 해가 어디 있었겠습니까마는 유달리 올해는 다사다난한 해가 아니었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히 법원과 검찰이 너무너무 시끄러워요. 마치 코로나와 함께 이 법원과 검찰의 싸움질이, 정쟁이 이게 날만 새면 멈출 줄 모르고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참 너무너무 이 권력 암투가 심한 그런 모양새를 보면서 우리 국민들은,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할까요?
그래서 새해 벽두부터 여러분 기억이 나실 거예요. 기억이 나실 겁니다. 바로 이재용 파기환송심을 담당하는 정준영 재판부와 삼성의 새로 준법감시 조직을 만들면 이 부회장의 양형에 반영을 하겠다는 족보 없는 일탈을, 그 법망의 테두리를 벗어나는 그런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족보 없는 일탈을 한 결과가 지금 연말까지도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 이렇게 날카롭게 지금 현재 지적을 하고 있네요. 소위 추미애 윤석열, 윤석열 추미애 갈등은 추미애의 패배로 막을 내리고 이제 다른 배우들이 등장하는 제이 라운드가 시작되려고 한다. 미공개 정보를 활용해 부당하, 부당하게 미공개 정보를 활용해 부당하게 이득을 챙긴 정경심 교수는 실형을 받았다. 이제는 조국의 시간이 남아있다. 여러분 여기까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가 자식 문제를 놓고 공모를 했다. 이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 일심 법원의 판단입니다. 이 판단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부의 경제정책을 보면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다. 지난 이월 코로나십구 사태가 심각해지자 위기관리 대책을 본격 발표했다. 긴급 재난지원금을 통해 국민 모두에게 소득 지원도 했다. 잘한 일이다. 저도 이거는 매우 잘한 일이라고 찬성을 보내는 것입니다. 상법과 공정, 공정거래법의 일부 개혁적인 조항이 추가되었다. 이것도 아주 잘한 일입니다. 잘한 건 잘했다 그러고 못한 건 못했다 그런다. 이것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 권력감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바로 전성인 교수의 칼럼 내용이 여러분들 날카롭게 지적을 하고 있지 않나요? 자, 그런데 그러나 정부가 잘못한 일도 부지기수다. 라임과 옵티머스 사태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 성찰과 대책이 없었다. 박종길 소위 크리에이터가 하나 더 추가를 하고 싶은 것은 원전 사건도 매우 잘못된 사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박종길의 생각을 잠깐 여기 끼워 넣었다, 끼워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 라임 뭐 또는 옵티머스 원전 이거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또 이거에 대해서 반성하는 사람이 없어요. 오직 편가르기예요. 한쪽은 아주 잘못했다. 한쪽은 뭐 그렇게 법에 위반되는 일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전혀 생각이 달라요. 자, 여기서 김조원 전 청와대 민정수석은 금융감독원을 불법 감찰했다. 자본시장이 제자리를 잡지도 않았는데 한국판 뉴딜이라며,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한국판 뉴딜, 한국판 뉴딜이라며 사모펀드의 국민 돈을 퍼붓기로 했다. 참 이게 좀 알쏭달쏭한 여러분들 경제정책이 아닌가요? 사모펀드에 국민 돈을 퍼붓기로 했다. 그중 일부는 재벌 사업을 지원하기로 하고 제대로 된 구조조정 방안도 없이 산업은행은 국민 돈으로 한진칼 경영권의 한 자락을 깔고 앉았다. 여러분, 코로나 시대, 코로나 재앙에 경제가 지금 엉망진창이 돼버렸잖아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경제정책 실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데 이럴수록 이럴수록 옛날 속담에 여러분들 뭐예요? 호랑이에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랬잖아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우리 정부. 여기에다가 일가구 일주택은 괜찮고 일가구 다주택은 문제라는 흑백 논리는 똘똘한 한 채에 대한 투기. 그 뭐 영끌이까지, 영끌이, 영끌이라는 말 들으셨잖아요. 이것까지 전부 다 끌어들여서 지금 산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자, 이 똘똘한 한 채에 대한 투기 수요를 부채질했고 부유세와 양도소득세를 동시에 강화하는 정책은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부유세와 양도소득세를 동시에 강화하는 정책은 시장의 주택 매물 출현을 봉쇄하고 불필요한 조세 저항을 가중시켰다. 자, 시청자 여러분, 무엇보다도요, 무엇보다도 문재인 이 정부는 벤처 활성화라는 명분하에 재벌 특혜인 기업, 기업형 벤처 캐피털, 요거 뭐 영어 약자로 씨브이씨 이렇게 얘기해요. 기업형 벤처 캐피탈에 대한 금산분리 예외를, 금산분리 예외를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주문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이라고 해서 다 만사 형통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대통령이라고 해서 모든 걸 다 꿰뚫어 볼 수는 없어요. 대통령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자기 생각한 뜻대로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기서 지금 현재 기업형 벤처 캐피털에 대한 것은 이 대한 금산분리 예외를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주문을 했다는 거, 요걸 여러분 특이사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년 전에도 문 대통령은 빨간 깃발법을 들먹이며 재벌에게 인터넷 전문 은행을 허용할 것을 주문했다. 이번에 이것이 두 번째다. 아마도 벤처의 허울을 쓴 재벌 특혜의 대미는 현재 정부와 여당이 추진하고 있는 복수 의결권, 이것도 좀 생소한 이름이죠. 에, 차등, 차등 의결권이라고 불려, 불려집니다. 복수 의결권 또는 차등 의결권 도입이 될 것이다. 대통령이 잘못된 정책을 주문하면 누가 견제해야 하는가? 일차적으로 국회다. 그러나 국회는 그 일을 못했다. 경제 분야 입법으로 논의를 좁히더라도 편법과 뒤통수 치기가 만연했다. 그 백미는 공정거래법 개정이었다. 시청자 여러분, 바로 이제 이 한 해를 보내면서 좀 더 우리는 깊은 성찰을 하는 그런 며칠간의 의미가 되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제가 지금 이 내용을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또한 전속 고발권 유지와 기업형 벤처 캐피털에 대한 금산 분리 규제 완화에 반대하는 정의당, 정의당을 농락했다. 이 뭐 정의당이 이번에 그 지금 신임 장관 임명에 대해서도 어 어떤 면에서는 무조건 집권 여당의 이중대 역할을 한 것이 아니라 한 마, 할 말은 하고 반대할 것은 반대하고 찬성할 것은 찬성하는 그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만은 어차피 정의당을 농락했다. 착하게 살 거라고 말하면서, 근데 여기서 이제 착하게가 여러분들 우리 그 표준 우리 그 정리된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젊은이들이 쓰는 착하게 살 거다. 이게 착이 아니라 착하게, 이게 발음 형식으로 갔어요. 그렇게 말하면서 법안 통과를 도와달라고 해놓고는 도움을 얻자마자 뒤돌아서서 뒤통수를 빡 하고 내리친 것이다. 이것이 이제 정의당의 억울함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정치적 도의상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시청자 여러분, 이 뒤통수 치기는, 뒤통수 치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공정, 공정거래법 개정안 날치기 통과에 반발하는 시민사회와 소통한다면서 청와대 정책실장이 시민단체 관계자들을 만났다. 그 자리에서 시민단체는 법 통과 다 해놓고 이제 만나서 뭘 어쩌자는 거냐 하고, 자, 법 통과 다 해놓고 이제 와서 뭘 어쩌자는 거냐라고 항의하면서 복수 의결권은 절대로 추진하면 안 된다고 당부했다. 정책실장이 뭐라고 답변했는지는 모른다. 그러나 다음날 바로 대답이 나왔다. 국무회의에서 복수 의결권을 도입하는 벤처특별법 개정안을 의결했기 때문이다. 이런 게 뒤통수다. 참 뒤통수, 뒤통수 얻어맞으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시청자 여러분. 뒤통수를 때리는 정부나 뒤통수를 얻어맞는 사람이나 정부가 뒤통수를 얻어맞던 안 얻어맞던 뒤통수를 얻어맞으면 억울하다. 이건 틀림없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대통령 권력이 국회에 의해 올바로 통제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핵심이 오늘 이거예요. 대통령 권력이 국회에 의해 올바로 통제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수동적이지만 사법부가 통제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요새 이 사법부의 소위 이 재판 과정, 이 판사의 윤석열 재판 과정, 추미애의 징계 여러분 그 모양새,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사법하고 연결이 돼 있고 사법하고 지금 현재 후유, 사법의 후유증이 나타난 거 아니겠습니까?
예? 한마디로 무한 권력을 통제할 수 있는 기관은 입법기관이고 그 다음에 뭐야 최종적으로 사법기관이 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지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검찰도 나름대로 역할을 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지적을 하네요. 자, 여기서 누가 누구를 어떤 방식으로 통제할 것인가? 참 어려운 문제가 나온다. 이거같이 어려운 문제가 또 없잖아요. 우리 사회가 지난 이 년 동안 극심한 사회적 갈등을 겪고 있는 것도 따지고 보면 이 문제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정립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어떤 이는 검찰 권력의 전횡을 말하고 어떤 이는 제왕적 대통령의 폐해를 말한다. 또 어떤 이는 권력과 재벌에 줄선 사법부의 비겁함을 말하기도 한다. 국회는 늘 동네 북이고, 참 이 말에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 국회는 정말 <laughs> 동네 북 같아요. 그럼 이 문제의 해답은 무엇일까? 모든 권력은 감시받아야 한다는 것이 정답이다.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하기 때문이다. 긍정적인 감시자는 국민이다. 왜냐하면 모든 권력은 우리 헌법에 국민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에서 선거는 궁극적인 견제 장치다. 국민이 실시하는 일종의 신입사원 채용 또는 재임용 심사이기 때문이다. 선거가 바로 그런 거예요. 어, 어떨 때는 인정을 하고 어떨 때는 부정을 하고 어떨 때는 견제 장치로서 아주 그냥 묘수의 그런 투표권을 행사하는 국민들의 판단, 국민들의 심판이 바로 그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그렇다면 선거에 의해 선출되지 않은 권력은 어떻게 감시해야 하는가? 국민이 선출한 권력이 감시하거나 아니면 국민이 직접 감시해야 한다. 검찰에 대한 대통령의 궁극적 통제는 전자의 예이고 판사에 대한 여론평가, 소위 세평은 후자의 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그러나 이, 이런 시스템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선출된 권력도 임기 중 부패할 수 있고 국민 여론에 의한 견제가 불충분하거나 무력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우리 사회에서 집권 세력, 이 집권 세력은 언제나 부패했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는 늘 벽에 부딪혔다. 바로 이 넘사벽 같아요. 넘사벽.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넘사벽. 응? 참 이런 일이 없기를 진정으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랄 뿐입니다.
판사들은요, 여론의 압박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재벌 총수에게 거의 언제나 집행유예를 선물했다. 이게 이제 판사들, 판사들에 대한 평이에요. 검찰 문제에 대한 해법은 그래도 생각보다 쉽다. 한편으로 검찰의 중립성을 보장, 보장하면서 궁극적으로 대통령에 의한 통제를 가미하면 될 것 같기 때문이다. 사실 윤석열 검찰총장의 이 임기제 보장, 이거를 법으로 끌어내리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법의 잣대를 무리하게 들여댔기 때문에 오늘날 여러분 검찰의 법무부의 갈등이 여기까지 온 거예요. 나라꼴이 이 지경 이 꼴이 된 거예요. 에? 날만 새면 추미애 윤석열, 윤석열 추미애 무슨 난장판을 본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문제는 말입니다. 이 법원에 대한 견제, 또한 여러분 법관 제이명이라고 하는 채찍이 살아있고 판사를 그만두면 전관예우를 받는 변호사나 심지어 국회의원으로 또 일신의 영화를 누릴 수 있는 당근과 당근이 아른아른 상황에서, 이런 당근이 아른아른 거리는 상황에서 어? 과연 판사가 대법원장 재벌 집권여당으로부터 자유로운 판결을 할 수 있을까? 쉽지 않은 얘기다. 어쩌면요, 이 변호사 전성시대가 아니냐. 검판사 출신들이 물론 가장 어려운 사법고등고시를 그 관문을 뚫기 위해서는 인생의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서 그 변호사 라이선스를 따는 건 맞는데, 어쩌면 이렇게도 이 법의 질서가 아닌 법의 무질서가 나타난 올해가 아닌가, 그런 평을 저 박종길은 개인적으로 제 주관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 보면 당장 이재용 부회장에게 집행유예를 선물하려는 정준영 재판부가 또 눈에 밟힌다. 눈에 밟힌다. 재판부의 독립성을 보장하면서도 판사를 감시할 수 있는 사회적 장치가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게 여러분들 일월 달에 발족할 것으로 보여지는 공수처가 아닌가요? 이 공수처 얘기는 아마 삼 년 그 전부터 이것이 지금 이야기가 된 부분인데, 이건 역시, 이건 역시 공수처를 야당이 뭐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목숨 걸고 지금 현재 반대해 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 일 호기 때문에 이 공수처는 이미 두 명의 여러분들 그 공수처장 후보가 지금 현재 내정이 돼서 곧 대통령이 임명할 것은 틀림없어 보이잖아요. 공수처, 제 생각에는요, 빨리 이거 저 설치해서 이 공수처 얘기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 공수처가 되게 되면은 정말 일 급에서 삼 급까지의 고위공직자들을 처벌할 수 있고, 그들이 부정행위를 안 저지르고 그들이 비리를 안 하고 깨끗한 대한민국이 되면 누가 공수처 싫다 하겠습니까? 그 공수처, 그런 의미에서 큰 대의에서 공수처, 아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빨리 좀 한번 설치돼서 한번 그 행하는 것을 좀 봤으면 좋겠어. 여러분, 이게 공수처가 정말로 깨끗하고 정의로운 그런 여러분들 사회적 장치가 보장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사회는 많은 문제에 대한 해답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다. 일단 세평 수집은 열심히 해야 할 듯하다. 여러분, 국민의 여론, 민심, 이런 게 전부 세평 수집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오늘 경향신문 전성인 홍익대학교 교수의 칼럼 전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참 제가 서두에 시작을 했고 말씀을 드린 것이 코로나의 모든 것이 종속되는, 코로나의 모든 것이 인간의 삶이 거기에 종속되는 올 한 해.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K방역 성공으로 세계의 부러움을 샀었습니다. 세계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부러움과 이 찬사에 고무돼서 나라가 너무 안일하지 않았나요? 정부에서 말입니다. 일 차, 이 차 예산에서 코로나 예산 확보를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코로나에 대한 백신 확보에 대한 예산을 일, 이 차에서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에? 삼 차에서 그것도 뭐 국민의힘인가 야당에서 이 지금 코로나 백신 예산을 얘기해서 삼 차에서 예산 편성을 한 거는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너무 방심한 거 아닌가요? K방역이 세계에서 찬사를 보내니까 거기에 도취된 건 아닌가요? 이건 아닙니다. 국민의 생명을 가장 소중히 해야 사람 존중의 문재인 정부 아닌가요? 사람 존중의 핵심이 뭔가요? 사람 생명을 가장 가치 있게 보는 것이 사람 중심 사회 아닙니까? 지금 말입니다. 이게 다른 나라에서 지금 백신 접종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월 달에 뭐 할 것이다? 이거 완전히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문재인 정부의 백신 확보를 실패했습니다. 이거 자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앞으로 백신 확보에 총력을 쏟아야 됩니다. 이것이 국정지표 제일위라고 해도 과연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는 백신 확보에 총력을 쏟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이 코로나 백신 확보에 허둥지둥하는 모습을 관료들은 보여주지 마세요. 그리고 이것을 전담하는 그런 우리 정부 부처에서도 모든 것을 코로나 백신 확보에 앞으로 매진해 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제이케이엔 방송의 박종길의 결론 부분입니다. 제발 정치권에 내가 주문합니다. 정쟁, 이 정쟁 좀, 좀 멈춰요. 어? 이 나라가 당신네들 나라입니까? 이 나라는 국민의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민주적으로 정치를 좀 하세요. 국민 보기가 민망하지도 않습니까? 에? 하루빨리 코로나 극복으로 전 지구촌의 건강한 일상을 기대하는 세계의 정상적인 모습, 그리고 정말 화기애애한 우리 인간의 생활 모습을 새해에는 정말 기대를 해봅니다. 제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치권 정쟁 좀 멈추세요. 새해에는 협치하는 그런 정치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지금까지 제이케이엔 뉴스, 뉴스룸에서 박종길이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